투수가 이렇게 꽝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진짜로 입술만 쪽 내밀어가지고 내 입술에다가 이렇게 한 거야. 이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. 나 꿈에서 뽀뽀했어. 그리고 그냥 한번 하고 딱 떼는 거야. 근데 저 그런 뽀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어? 저 그런 뽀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저는 밥 먹는 중인데 왜? 저는 그런 뽀뽀, 그러니까 이런 거보다 나는 이걸 좋아하거든. 내가 맨날 마리한테 하는 것처럼.
아예 좋으셨겠네요. 보니까 망상 전문가시네요.
아, 근데 진짜 좋긴 좋았어. 그 뽀뽀하는, 언제 뽀뽀했는지 기억도 안 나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.
투수는 뭔 죄.